네. 이게 더 궁금한 게 또 있는데요.
음.
그 굿도 그, 그 선생님께서 하시는 굿도 봐보고 치성 드리시는 것도 봤거든요. 근데 저는 사실 이렇게 알고 있었어요. 그냥 굿은 정말로 굿이 더 이렇게 되게 어, 잘 그 되라고 그 제갓집들 잘 되라고 더 크게 이렇게 빌어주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선생님 이제 뵈면서 치성 드릴 때도 너무 조용하 산에서 조용하게 그 더 정성스럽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음.
근데 사실 이제 <laughs> 제 저도 일반인이었으니까요. 아니 굿은 비용도 많고 그런데 치성은 작은데 그렇게 많이 빌어 시간은 더 많더라고요.
음, 음.
길면서 그, 그 굿당에서 이렇게 차려지는 그 과일이며 나물, 떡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.
음, 음. 음, 음.
그 그것도 그렇게 꼭 이렇게 다 해야 되는 건지.
그렇죠.
그리고 치성인데 <laughs> 전 조금만 빌어줄 줄 알았어요.
어. 어, 치성이니까?
<laughs> 네.
왜 돈 조금 줬으니까?
네. 그, 근데 저는 진짜 생각해 보니까는 어, 감동은 더 치성이 더 감동스럽더라고요.
<laughs> 예. 예.
제가 감동을 좀 많이 받았어요.
왜냐면 그 여러분들이 굿이 비싼인 거는요. 그 선생님들도 많이 들어오시니까 그 선생님들 그날 일하신 거 드려야 되고. 근데 여러분들이 치성이라고 우습게 보면 안 돼요. 그게 왜 더 집중을 해야 되냐면 굿은 선생님들이 각 파트마다 맡으시잖아요. 각 파트. 왜? 내가 이제 경문을 맡고 우리 혜화가 불사를 맡고 그 다음 선생님 산거리를 맡고 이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 파트에만 집중하면 돼요. 굿은. 그런데 이 치성이라는 거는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잡아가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그걸 내가 다 집중을 해야 돼. 시작부터 끝까지. 그리고 나하고만 통신을 하는 거란 말이야. 근데 선생님들하고 할 때는 혹시 내가 놓친 게 있어도 선생님들이 잡아낼 수도 있어요. 치성은 아니에요. 온리 나 혼자서 책임을 지는 거기 때문에 더 집중을 해야 돼요. 치성이라 그래서 빼고 하지 않아요. 다 똑같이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치성이라고 하면 에이 뭐 사과 배 다, 배 다섯 개 이거 아니야. 왜 아니냐면 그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. 음식을 차릴 때 받는 분이 다 정해져 있다고. 그냥 양만 조금 줄이는 거지 그 약식은 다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생선이 세 마리가 갔어. 굿할 때. 그럼 한 마리. 꼭 다 가는 거예요. 그걸 빼지는 않아요. 그냥 개수가 좀 줄어드는. 그러면은 그거를 받는 분 거는 없어지는 거잖아. 내가 그걸 빼면은. 그럼 그분은 안 도와주시면 어떡해. 그걸 받아 잡수고 도와주셔야 되는 분이 어머나 내 건 없어. 난 안 도와줄 거야. 이러면 누가 책임질 거야.
그러니까 다 그거 묵묵히 그대로 차려놓고 해야 되는 거예요.
아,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그 부적을 쓰시는 거를 제가 봤잖아요.
응. 응, 응.
봤는데 이렇게 그냥 뭐 어, 부적을 쓰시고 바로 드리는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올려놓으시잖아요.
응, 응, 응. 응.
그 올려놓고 어, 어떻게 하시?
이거는 이제 선생님들마다 달라요. 선생님들마다 이제 뭐 이 하시는 방식이 다른데 나는 이제 내가 그랬잖아요. 자기 신하고 통신을 잘해야 된다.
음,
나는 부적을 이제 내린 다음에 꼭 할아버지가 올려놓고 이제 기도를 받고 주라고 나는 그렇게 받았어요. 어, 그러니까 뭐야, 그러니까 지시를 받은 거라 그래야 돼? 뭐라 그래야 돼? 하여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꼭 써서 이거는 내가 만든 게 아니고 할아버지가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.
네. 아,
다른 이유는 없어요.
이- 그때 그 부적을 쓰는 거를 보면서도 저는 사실 <laughs> 부적이요.
응.
쓰면은 그래 많아도 많아야 세 장, 네 장일 줄 알았어요. 한 사람이나 이렇게.
응, 응. 아, 그것도 선생님마다 달라요.
아,
어, 근데 선생님마다 그것도 쓰시는 게 다른데 나는 그렇게 쓰라고 여기서 지시가 오니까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예요.
그리고 저는 또 부적을 그 사람 생각하고 이제 한 장 이렇게 이게 여러 장이라고 하면은 이제 한 번에 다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.
음, 음.
근데 좀 이제 마음에 안 들거나 그런 걸 또 확인하시면서 또 다시 쓰고 그 이유가 있어요?
그렇죠. 왜냐면 부적을 쓸 때도 우리가 그 공수를 들어요.
아, 신기해.
어, 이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느낌 있잖아.
네.
음. 그러니까 우리 혜화는 알 거예요. 혜화는 나랑 이제 부적을 써가면서 둘이 마주 앉아서 이제 부적을 쓰면서 우리 둘이서 아, 얘 머리 아파. 아, 이 사람 뭐 우리 이러면서 쓰잖아. 그러니까 혜화는 그 느낌을 알 거라고. 근데 이제 우리 애동 이제 예비제자님도 나중에 부적을 이제 하다 보면은 알게 될 거예요. 이거는 알아내야지 해서 알아내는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신이 잘 잡히면 제자가 잘 알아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 그런 거는 있어. 만약에 뭐를 쓰는데 잘 안 돼.
네.
뭐가 쉽게 안 내려가.
네.
어떤 부적이. 그럼 그 사람 거기서 막힌 거예요.
아,
우리가 경문을 하다가도 어느 부분에서 탁 막혀요. 그 사람 거기 탈난 거예요. 어. 상문 든 사람이 상문에 탈나면 상문 부적이 탁 막혀버린단 말이야. 부적을 쓰다가 에 개운부에서 막혔어. 야유 나쁜 운이 많아. 이렇게 되는 거야.
아.
어, 어휴 작게 물치 아예 잠을 못 자나 봐. 공수를 들어요. 치질도 알려줘.
치질, 치질 <laughs> 그죠?
부적 쓸 때 내가 되게 불편한 거야 앉아있는데.
네.
그리고 전화를 해서 너 치질이니? 이러고 <laughs> 그런 적도 있어.
별거 안 알려줘도 되는 것까지 알려주더라고. 그런 경우도 있고.
네.
근데 이제 부적을 써보면 아, 이 사람이 조상이 좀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느낌이 나요.
네.
조상 잡힌 집은 정말 잘 내려가요. 샤샤샥 샥샥샥. 근데 부-, 조상 안 잡힌 집은 힘들어요. 이 내려가는 게. 우리도 지쳐. 막 이렇게 하면서 힘들어. 근데 된 집은 잡힌 집은 우리가 싹싹싹싹 되거든.
아,
그 차이는 있어 분명히. 예.
너무 그게 신기했어요.
뭐 신기한 것도 많다.
네.
아직 멀었는데 벌써 그렇게 신기한 게 많으면 뭐하니. 스펙타클한 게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데.
네.
어? 어떡하려고 그러니 벌써부터.
왜냐면 저는 다른 데서 부적을 한번 써봤었거든요.
아, 아, 아.
써봤는데 이제 그, 그 부적을 이제 같이 썼던 친구가 그걸 펴본 거예요.
응. 응, 응, 응.
펴봤는데 다른 데서 이제 가가지고 같이 펴봤나 봐요. 저는 안 펴보고.
응, 응. 응, 응.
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샀던 부적인 거예요. 그냥 사는 그거를.
응, 응.
그거를 보고 아, 이게 다 이렇게 사서 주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던 거예요.
있어요. 사서 주시는 분도 있어요. 네, 전에 얘기했잖아.
예.
내가 저희 방송에 얘기했지만 <laughs> 사서 오는 분 기계로 찍어, 요새 또 찍어내는 것도 있더라고.
네.
찍는 것도 미리 써놔. 써놓고 꺼내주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나는 그렇게 하진 않아요. 그때그때 다 내려드려요. 어.
그래서 저는 이제
왜 그때그때 내려놓냐면 미리 써놓으면 기운을 어떻게 느껴.
예. 아.
그 제같이 기운을 이걸 쓰면서 느끼는 건데.
그리고 저는요, 정말 이게 좀 제가 좀 무식한 생각이지만 그렇게 이제 사서 하는 부적이었다라고 생각하니까 쓰는 것도 물감으로 <laughs> 쓰는 줄 알았어요.
응. 응.
사실 좋은 물감, 뭐 아크릴 물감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어, 아,
유화 그릴 때는 그런 물- 물감이나. 근데 그 가루 빨간 그 겨- 경면주사하고 정말로 이렇게 정확하게 그 쓰신 줄 몰랐어요.
아, 경면주사. 예, 예. 어.
그래서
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과 어떠한 그, 뭐 이렇게 다, 다 이유가 있어요. 그냥 심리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뭐 빨간 물감 갖다 해도 되지. 근데 경면주사는 애로부터 귀신을 쫓는 힘이 있다 그래서 그거를 쓰는 거야.
음,
음. 빨간 물감 써도 되겠지. 근데 그거는 속이는 거잖아. 손님을. 그러면 안 되지. 왜? 그 부적값을 받았을 거 아니야. 그럼 그거에 맞게 해줘야지.
네.
아니 벌써 그렇게 신기한 게 많으면 어떡해.
아, 너무 신기했어요.
아직도 그냥 파란만장하게 남아있는데.
그- 아, 그리고 저기 자운연화 선생님 부적은 그 유효기간이 있어요?
예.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. 예, 예, 예.
아, 그래요? 아,
보통 삼재이신 분들은 삼재 끝나고 체인지 해주기는 하는데 이 생일달이 좀 늦으신 분들은 좀 더 갖고 있어라는 경우도 있어요.
네, 네, 네. 그럼 평생 가는 부적은 있어요?
그건 없죠.
아, 없어요?
왜냐하면 그분이 어떻게 평생 삼재가 안 들지도 않고 평생 아플 수도 안 아플 수도 없고 뭔가 그분이 해운년 운세가 바뀐단 말이야.
아, 예, 네. 음.
근데 어떻게 평생 가? 그건 말도 안 돼.
아, 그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평생 부적이다. 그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
그래?
그러면 온전히,
그러니까 샀던 부적이라서 <laughs> 평생 부적이었나요?
아니 그냥 단순 부적일 수 있어.
아, 네.
그냥 뭐, 뭐 개운부나 이렇게 재물 부적 이런 건 좀 단순 부적이지.
아, 아,
그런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 부적은 저는 평생 나는 없어.
네.
평생 부적은. 어, 평생 부적. 그거 달아서 읊었다.
그러니까요.
달아서 읊었어.
<laughs> 그래서 코팅을.
어. 달아서 읊었어. 달, 달걸? 그걸 이렇게, 이렇게 더 갖고 다니면? 그지?
네.
응. 해년마다 운이 달라질 텐데 어떻게 그걸 평생 갖고 다녀? 그러면 예를 들면 이렇게 생각해봐. 어, 턱 기운이 올해는 굉장히 좋아. 장사를 하는 사람이야.
네.
근데 이 사람이 와, 올해는 이, 이 사람 터에서 좋은 운이 막 올라와. 그럼 그 좋은 운을 흡수하는 부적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.
음,
이 년도 해봤더니 턱 기운이 지랄이야.
네.
근데 그걸 계속 흡수하는 걸 이 사람이 갖고 있으면 돼, 안 돼?
큰일 나겠네요.
어.
계속 안 좋은 기운만.
작살 나는 거지.
아, 그러네요, 진짜.
근데 어떻게 평생 부적 있어. 이 좀 쉽게 설명이 됐나?
예.
그지?
쏙 들어왔어요.
그러면 그때는 턱 기운을 못 받아들이는 부적으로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.
예.
그지?
네.
나도 그렇게 생각해. 뭐 다르게 생각하시는 선생님들도 이-, 계시겠지만 다른 선생님들 생각은 궁금하지 않아.
예.
왜? 나는 여기서 충실하면 되는 거니까. 다른 선생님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. 나는 그냥 내 식대로 잡아가는 거니까. 어, 그거 안 좋은 거 다 흡수하는 거 갖고 있으면 이씨, 그지?
맞아요.
좀 이해가 되나?
네.
또 있어? 궁금한 거?
그리고 또 제 친구 남편이 바람이 났잖아요.
응.
나 이런 말. 제 친구 남편이 이제 바람이 났는데 이 바람난 남편이 계속 바람을 필 것 같은데 이제 음, 너무 이제 속상해서 이제 이혼을 하기로 했어요.
응.
근데 이 친구는 아직도 이제 남편을 미, 미련을 못 버리더라고요.
응. 응.
정신 차리고 돌아오는 부적도 있어요.
응. 그건 걔가 미련한 거야.
아.
버려.